자기야, 당신이랑 의논할 일이 있는데 시간 좀 될까? 응? 뭔데? 말해봐. 사실은 이번에 돈이 좀 늦게 들어올 것 같아. 또? 어떡하지? 곧 카드값도 내야 하고 전기 수도세도 몇 달씩 밀렸잖아. 위에서 투자자들이 마지막까지 버팅기고 있나 봐. 그래서 우리 감독님도 걱정이 많네. 하긴 영화판이 다 그렇지. 나도 안 팔리는 글 쓰고 있는데 당신만 탓할 순 없지. 무슨 소리야. 난 네 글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데. 내가 너 일 호 팬이잖아. 일 호 팬이라니. 그럼 이 호 팬도 있어? 그럼 우리 아버지. 너 몰라? 우리 아버지가 너 글 읽고 우셨잖아. 네 글 읽는데 자꾸 눈물이 난다고 진짜 좋아하셨어. 아, 정말? 나 진짜 복도 많아. 어쩜 이렇게 따뜻한 시아버지를 만나게 됐을까? 나는? 당신이야 뭐 원 플러스 원이고. 그나저나 우리 앞으로 어떡하지? 그래서 말인데 우리 아버지 집으로 들어가는 거 어때? 그게 무슨 소리야. 지금 신경 써주시는 것만 해도 과분한데 또 신세를 지자고? 아버지가 먼저 말씀하신 거야. 너 제대로 호강 못 시켜줄 거면 집으로 당장 데리고 들어오래. 아, 나 진짜 아버님께 이 은혜 어떻게 갚지? 그래서 어때? 괜찮지? 당연하지. 아버님이 말씀하셨는데. 당장 짐부터 싸자. 한 달 후. 아가, 들어가도 되냐? 어, 아버님, 들어오세요. 괜찮니? 뭐가 잘 안 풀리나 보네. 사실은 아버님이 좋아하셨던 그 글이요. 이어서 빵 터지는 그런 스토리를 써야 하는데 머릿속이 복잡해서 그런가. 얘기가 잘 안 이어지네요. 음, 네가 부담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 아니냐? 네? 나무를 조각할 때 말이다. 너무 부담을 가지고 작업하면 칼대기가 쉽지 않아. 사십 년도 넘게 목수로 사셨지만 나무는 여전히 어렵다. 그 말씀이시죠? 그럼 역시 우리 아가는 내 뜻을 잘하네. 이제 내가 뒷바라지 할 테니까 너는 그냥 좋은 작품들 만들어라. 부담 느끼지 말고. 아버님, 제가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.
시끄러운 소리. 그냥 넌 네가 생각할 때 이야, 진짜 좋은 글 썼다. 만족하는 그런 작품을 써봐라. 난 우리 아가가 그 뭐냐, 스타 작가. 그거 되는 게 내 남은 꿈이다. 네, 아버지. 제가 꼭 아버지 희망 이뤄드릴게요. 일주일 후. 여보세요? 여보, 나 오늘 밀린 돈 받았어. 얼른 아버지 모시고 나와. 밖에서 소고기 먹자. 진짜? 정말 오랜만에 뱃속에 금칠해보겠네? 아버지 지금 밖에 계셔. 함께 나갈게. 저 앞 사거리에 그 고깃집에 가 있으면 되지? 음, 나도 곧 도착할 거야. 서둘러. 알았어. 아버님, 영아 씨가 외식하자고 밖으로 나가자네요. 괜찮으시죠? 어. <laughs> 아유, 정말 오랜만에 뱃속에 금칠하겠구나. 어머, 저 영아 씨랑 통화할 때도 똑같이 말했는데. 음, 그래. <laughs> 역시 우리 아가가 나랑 잘 통해. 너 전생에 내 딸 아니었냐? 그런가 봐요, 아버님. <laughs> 얼른 챙기고 나오마. 너 먼저 밖에 나가 있어. 잠시 후. 어, 오늘따라 차들이 아주 쌩쌩 달리네요. 아버님, 주변 잘 돌아보시고 조심하세요. <laughs> 우리 아가가 걱정이 많아. 괜찮다. 너야말로 나 챙기다가 괜히 한눈 팔지 말고. 저는 괜찮아요. 이렇게 뛰어도 별일 없잖아요. 아유, 잠깐! 아, 아가! 네, 아버님? 얼굴이 사색이 되셔서 무슨 일이세요? 네 앞에 차가... 아가 얼른 비켜라! 잠깐, 아버님! 두 시간 후. 이게 무슨 일이야? 그러니까 그 운전자가 뭐라고? 브레이크가 고장나서 앞에 있는 나를 못 봤대. 그래서 그냥 질주를 한 거고? 음, 그걸 보고 아버님이 차 앞으로 뛰어드셨어. 어쩌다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. 당신이 괜찮아서 너무 다행인데 아버지도 괜찮기만을 바라야지. 괜찮으실 거야. 괜찮으셔야 해. 아버님 이대로 잘못되면 난 못 살아. 아직 갚아야 할 게 너무 많단 말이야. 정목경 씨 보호자분 어디 계십니까? 아, 저, 제가 보호자입니다. 저희 아버지 괜찮으신가요? 네, 생명엔 지장이 없습니다. 다만 뭐가 잘못되신 건 아니시죠?
일단 수술은 잘 됐는데 다리 쪽을 많이 다치셔서 회복 이후엔 재활하시면서 앞으로 사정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깨어나셨어. 정말 다행이다. 다행이야. 자기야, 혹시라도 아버님 다리 못 쓰시면 정말 어떡해? 그만 울어. 우리 아버지 누구 원망하실 분 아니야. 아마 너 지켜냈다고 뿌듯해하실걸? 그래도 이게 다 나 때문이야. 그게 왜 너 때문이야. 네가 일부러 사고 나라고 빈 것도 아닌데. 일단 아버지 깨어나는 거 지켜보자. 두 달 후. 아버님, 밥 다 차려놨어요. 식기 전에 한술 뜨세요. 어이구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냐? 보자. 어이구, 굴비. 너네가 굴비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았어? 아버님 좋아하시는 건 제가 쫙 꿰고 있죠. 지영아, 네가 나 계속 신경 쓰는 건 잘 아는데 이제 그만 네 글 써라. 아버님, 안 돼요. 옆에서 계속 붙어서 간호할 사람이 있어야죠. 아유, 됐다. 이러면 나을 것도 안 나. 그래도 영양가 풍부한 음식들도 드시고. 살림도 익숙하지 않은 애가 시아버지 돌본다고 매 끼니 챙기고 옆에서 계속 재활 도와주고. 너 그러다가 평생 글 못 쓰면 어떡할 거냐? 그래도 저는 아버님 모시면서 건강 회복하실 때까지 이렇게 있을래요. 때! 넌 얼른 지금 쓰던 대본이나 마무리해. 그리고 대신 이번엔 영화보다 나한테 먼저 보여줘라. 내가 이제 비록 다리는 절지만 대신 체력이 아주 좋아졌어요. 에이, 아버님, 그런 핑계가 어디 있어요. 아유, 진짜라니까. 그래서 말인데 이 앞에 아파트에 보름 뒤부터 나가기로 했다. 아버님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아프다고 사람이 누워만 있으면 안 돼. 일을 해야지. 육 개월 후. 아유, 작가님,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아, 네, 감독님. 저도 영아 씨에게 말씀 많이 들었어요. 그런데 저를 보고 싶다고 하시던데. 어? 어, 영아 씨, 제대로 말씀 안 드렸어? 감독님이 직접 이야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. 원래 좋은 건 누가 전해주는 게 아니잖아요. 아이고, 이 사람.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는 저희랑 같이 일해보시면 안 될까 해서 이렇게 직접 모셨습니다. 어머, 제, 제가 이 감독님이랑요? 여보, 진짜야. 감독님이 나한테 따로 톡도 보내셨어. 세상에, 정말요? 감사합니다.
지금 작가님 앞으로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죠? 네. 사실 이제 드라마 하나 런칭해서 그것 때문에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년 뒤에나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괜찮습니다. 원래 우리야 기다리는 것이 일이죠. 대신 다음엔 꼭 저희랑 하는 겁니다. 그래 여보, 당신이 수락하면 이번엔 우리 같이 일하겠네? 세상에, 이게 무슨 일이야. 감독님 진짜 영광이에요. 열심히 써보겠습니다. 일 년 후. 아버님, 뭐 하세요? 쉿! 네가 쓴 드라마 본다. 아, 그거 재방송 몇 번 돌려보셨잖아요. 누 봐도 좋은 걸 어떡하라고. 내가 이 드라마 작가 팬이다. 근데 아이고, 아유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? 얼른 나가봐야겠다. 아버님, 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? 뭔데? 네가 하는 말이라면 뭐든지 들어줘야지. 딴 게 아니라 이제 일 그만두시면 안 될까요? 저 이제 몇십억도 벌었고요. 여기저기서 부르는 데도 많아요. 아버님 원하시기만 하면 뭐든지 해드릴 수 있어요. 됐다. 그게 네 돈이지 어디 내 돈이냐? 아버님, 몸도 불편하신데 고생하시는 거 너무 죄송스러워요. 얘야, 내가 전에도 말했지? 원해서 하는 건 고생이 아니다. 넌 신경 쓰지 말고 계속 글이나 잘 써라. 내가 지켜볼 거야. 네, 아버님 말 잘 따를게요. 일주일 후. 어머, 아버님이 도시락을 두고 가셨네? 슬슬 산책도 할 겸 나가봐야겠다. 진짜 일 똑바로 하네요. 택배 도착하면 우리 문 앞까지 가져다 달라고 했잖아. 이래서 내가 경비원들도 사람 잘 골라가면서 뽑으라고 했는데, 아이씨. 죄송합니다. 그런데 저도 일이 많아서요. 택배는 경비실에서 제가 잘 맡아두고 있으니 필요하실 때 내려와서 가져가시면 됩니다. 아, 됐고. 내가 불편했다면 불편한 거예요. 한 번만 더 이런 식으로 하면 내가 아저씨 잘라요. 예, 잘 알겠습니다. 아, 일 많아서 잠도 잘 못 자고 죽겠는데 어디 한낱 아랫사람까지 나를 짜증나게 해. 아유, 진짜 일진 사나워서. 이봐요, 당신 뭐야? 아, 넌 또 뭔데? 내가 우리 아파트 경비원한테 할 말 한다는데 당신은 무슨 참견인데? 이 할아버지가 뭐 관계라도 있어? 그래, 우리 아버지다. 하, 딸이나 아빠는 꾸라지들 좀 봐라. 정당하게 돈 주고 고용하는데 밑에 것들이 감히 대들어?
야, 이 어린 놈의 새끼가 싹 퉁머리 없이 뭐가 어째? 네가 우리 아버지 월급 싹 다 주고 고용했냐? 진짜 그랬다고 해도 이따위로 상사 노릇하면 너 바로 신고당해. 이 아줌마야, 나 이 아파트 사는 사람이야. 입주민인 내 권리는 제대로 챙겨야지. 이보세요. 이 아파트 전체가 네 거냐? 어디서 입을 그따위로 놀려. 시멘트로 맞아볼래? 아가, 이제 그만 됐다. 아버님, 저 어린 놈 진짜 혼쭐을 내야 해요. 아, 오늘 일진 진짜 사납네. 개똥만큼 재수가 없으려니까 어디서 저런 년이 굴러들어와서 지랄이야. 암튼 거기 앞으로 일 좀 제대로 해요. 난 갑니다. 야, 이 잡놈이! 너 거기 안 서? 얘야, 나는 정말 괜찮다니까. 아버님, 저걸 가만두시는 거예요? 세상에 저런 놈이 한둘이니? 자기도 나중에 똑같이 당할 거다. 제가 괜찮지 않아요, 아버님. 부탁드리는데 일 그만두시면 안 돼요? 네? 얘야, 나는 일을 해야 살아요. 이번만 넘어가라. 혹시라도 또 이런 일이 있으면 그땐 정말 일 그만두마. 그것보다 우리 며느리는 욕도 잘하더구나. <laughs> 혹시 맘 상하지 않으셨어요? 우리 아버님 마음도 여리신데 저 어린 놈이. 아휴, 그게 무슨 소리냐? 저놈이 오늘 지랄을 떨면서도 딱 하나 잘한 게 있어. 너랑 나랑 부녀지간으로 봤지 않냐? 내가 앞으로 우리 아가, 아니 우리 딸 더 제대로 대할 거다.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, 알았지? 하, 네, 아버님. 하지만 정말 다음에 이런 일 있으면 그때 저희 말 들어주셔야 해요. 아유, 그런다니까. 딱 나만 믿고 있어라. 그날 밤. 자기야, 벌써 자? 아, 아니. 당신 잠이 안 와? 내가 재워줄까? 아니야. 너무 열불나서 도무지 잠이 안 올 것 같아. 오늘 무슨 일 있었어? 그리 안 풀려? 아니, 글쎄 아버님 말이야. 내가 아버님 일하시는 아파트에 가봤거든? 근데 새파랗게 어린 놈이 아버님에게 막대하는 거야. 뭐? 어떤 놈인데? 몰라. 당신도 잘 알겠지만 아버님 엄청 꼼꼼하시잖아. 근데 그 새끼가 얼마나 트집을 잡던지 반쯤 죽여놓으려다가 내가 참았어.
자기야, 뭐, 옛날 성격 나온다. 아, 참, 자기까지 그럴 거야? 아버님 나중에라도 그놈한테 또 당하시면 어쩌려고. 당신도 잘 알잖아. 우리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야? 아, 그래도 아버님은 너무 순하셔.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사시려고. 그 어린 놈도 당신이 이렇게 열불을 냈는데 몸 좀 사리겠지. 너무 걱정하지 마. 아버지가 일을 그만두지 않는 한 그런 진상들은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데 그때마다 이렇게 열내면서 살 거야? 응, 나는 열내면서 살 거야. 난 우리 아버님 저런 취급받게 가만둘 수 없어. 혹시 모르니까 얼마간은 내가 아버님 마중 나가야겠다. 치, 못 말려 정말. 고맙기도 하고. 자기도 앞으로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다 말해. 내가 전부 복수해 줄 테니까. <laughs> 그래, 마음 든든하다. 세상 천지에서 내 여보가 짱이야. 일주일 후. 또 일터에 들렀다고 아버님이 화내시는 건 아니겠지? 그래도 찜찜해서 안 되겠어. 뭐라 하시면 그때 욕먹지 뭐. 야, 이 할아버지야. 나이 먹었으면 나이 값을 좀 하라고. 내가 며칠 전에도 분명히 말했잖아. 말이 좀 심하시네요. 그냥 차 좀 빼달라고 이야기 드린 게 뭐 그렇게 화낼 일입니까? 그래, 화낼 일이다. 네가 뭔데 감히 내 차를 빼라 말아야. 기분이 안 좋으려니까 사람 같지도 않은 놈까지 기어올라. 이 할아범이 귀싸대기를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지. 아이, 아유, 이러지 마십시오. 야! 이 짐승만도 못한 놈아. 너 지금 우리 아버님을 쳤어? 어린 놈의 새끼가 정신이 가출했구나. 아가, 여긴 또 왜 왔니? 너 여기 있다가 험한 일 당한다. 얼른 비켜. 아버님, 이번엔 못 비켜요. 제가 저번 사고 때 아버님 말 듣고 비켰다가 이렇게 다치신 거 아니에요. 저 매일매일 후회했어요. 아이고, 아가야. 그게 아버지 맘이야. 괜찮아요, 아버님. 제가 저 버러지 같은 새끼 박살을 내놓을 테니까 눈 감고 계세요. 아셨죠? 아니지, 그래도 아가. 아이, 참. 저만 믿고 계시라니까요. 아, 정말 눈물 나겠다, 눈물 나겠어. 그래, 못 배웠으면 서로 똘똘 뭉쳐야지.
야, 저승에서도 옥황상제한테 뺨싸대기 풀생이로 맞을 새끼야. 너 인성교육은 어디서 받았니? 미친년이 말하는 것 좀 봐라. 콱! 그 주둥아리 안 닥쳐? 야, 이 어린 놈의 새끼야. 난 물에 집어 던져도 입은 동동 뜰 사람이거든? 너 앞으로 내 얼굴 딱 기억해둬라. 평생 꿈에서까지 너 괴롭힐 테니까. 이거 제대로 돌았네. 너나 협박하냐? 조그마한 게 어딜 까불어. 저게 좀 맞아봐야 사람 무서운 줄 알지. 아이고 겁나라. 어르신한테 주먹질이나 하는 주제에 호세는. 네 일하는 데서는 예의범절은 안 가르치디? 그래, 이 미친년아. 너가 하찮은 것들이 올려다볼 수도 없는 데서 일한다. 어, 진짜? 궁금하네. 뭐 하는데? 매일 집 앞 운동장에서 개미라도 세고 있냐? 야, 나 방송국에서 일해. 자그마치 피디야. 언론고시 언자도 모르는 년이 어디서 감히 피디한테 지랄이야. 넌 일단 처맞고 잘못이나 빌어. 어? 피해? 야, 인생 날로 먹은 피덩아. 네가 진짜 처맞는 게 뭔지 모르지? 오랜 시간 키보드로 다져진 주먹맛 좀 볼래? 뭐래 이 아줌마가 정말 이 자리에서 죽어볼래? 옛말에 어른 공경하랬지. 이건 전국의 어르신들 대신 내리는 주먹이다. 아, 지, 잠깐만요 아줌마. 이건 전국의 방송인들 대신 내리는 주먹이다. 창피해서 너 같은 놈이랑 같이 방송하겠니? 아, 그만 좀 하세요. 시끄러워. 이건 마지막. 너 때문에 고생하신 우리 아버님 몫이다. 아, 아우, 저, 잘못했어요. 아, 아버님, 이제 손 내리셔도 돼요. <laughs> 아, 이미 다 보고 있었어. 우리 아가가 손이 야물딱져서 사람도 아주 잘 패는구나. 저 할아범이 지금 불난데 기름 붓고 있어. 야, 피덩이, 너 안 닥쳐? 아무래도 안 되겠다. 넌 오늘 제대로 인생교육 좀 받아봐. 잠시 후. 어휴, 작가님, 이런 데서 미팅하시려고요? 어, 잠깐. 아니, 최 피디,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선배님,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? 김 피디님, 여기까지 오게 해서 죄송해요. 근데 저놈이 방송 일을 한다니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김 피디님이셔서. 아, 네, 제 잘 알죠. 이번에 새로 들어와서 일 배우고 있는 신입 피디입니다. 왜요? 무슨 일 있으셨어요? 선배님, 왜 저런 년한테 존댓말을 하세요? 저 여자가 저 때렸어요. 경찰 좀 불러주세요. 여기요, 얼굴이랑 어깨도 좀 보세요. 멍들 것 같아요.
하, 맞을 짓을 했으니까 작가님께서 그러셨겠지. 아, 저 작가님이요? 너 정신머리 어디 놓고 다니니? 이번에 힘주고 들어가기로 한 미니시리즈 작가님이시잖아. 나랑 작업하는 거 몰랐어? 네? 그럼 이 아줌마가 그... 그래, 네가 함부로 손찌검했던 그 귀한 분 며느리가 나다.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아무 잘못 없는 어르신을 겁주고 협박하고 손까지 올려? 네가 인간이니? 방송국에서 너 인성은 알고 있대? 최 피디, 너 이거 사실이야? 아, 아니에요. 저 여자가 지멋대로 말하는... 아, 아 선배님 왜 때리세요? 야, 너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자른다. 이따위 놈이랑 일을 했다니. 아우, 내가 진짜 창피해서. 아, 저, 선배님. 김 피디님, 내가 아무리 기분은 상했대도 일은 제대로 할 거니까 걱정 마세요. 아유, 아유, 작가님 그럼요. 프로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분은 안 풀리네요. 정식으로 사과를 안 들어서 그런가? 야, 너 당장 무릎 안 꿇어? 두 분께 진심 다해서 사과해. 어르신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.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앞으로는 어른 공경하고 제대로 살겠습니다. 아버님, 어떻게 할까요? 용서하실 거예요? <laughs> 아이, 글쎄, 나는 우리 딸이 하라는 대로 할 건데. 역시 아버님, 제 마음을 너무 잘 아셔. 저런 쓰레기는 주워가도 쓸데도 없는데 내버려 두죠. 저희 가서 맛있는 외식해요. 그럴까? 작가님, 어르신, 한 번만 봐주십시오. 이 새끼 너는 나 따라와. 어르신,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. 그 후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갑질하던 어린 피디는 방송국에서 잘렸다고 하네요. 듣고 보니 그나마도 잡일하던 중이었다는데 소문나서 앞으로는 같은 업종엔 발도 못 붙일 거예요. 아파트에서도 쫓겨나기 일보 직전이고요. 저는 드라마 잘 마치고 평창동 제 저택으로 이사갈 예정입니다. 지금은 남편이랑 우리 아버님 모시고 남부럽지 않고 행복하게 사는 중이에요. 역시 사람은 어른을 공경하고 착한 마음으로 살아야 복이 오나 봐요.